회사 분위기 네. 말하고 싶은 거 하나 더 있는데 저희 막 자리에 앉아서 <laughs> 찍고 있고 <laughs> 옥상 가서 <laughs> 막 이래요. 아, 안녕하세요. 경기대학교 재학생 여러분. 저는 러시아 어문학과 십육 학번 손지혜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콜랩 아시아라는 기업에서 매니저 직무로 재직 중에 있습니다. 아, 옛날에 학교가 진짜 멀었어가지고 그렇게 가기 싫더니 취업하고 사회생활 하니까 동기들이랑 수업 전에 커피 사 먹고 쉬는 시간에 벤치에 앉아서 수다 떨고 이런 동아리 활동하고 이런 게 진짜 얼마나 행복했던 건지 이제서야 깨달아 가고 있고, 언젠간 또 학교를 방문해 보고 싶었는데 이런 좋은 기회를 통해서 방문하게 되어서 아주 행복합니다. 아, 먼저 엠씨엔이라는 분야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엠씨엔은 멀티 채널 네트워크의 줄임말로 다중 채널 네트워크입니다. 에스엠이나 와이지, 그리고 제이와이피 같은 연예 소속사들의 유튜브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수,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연예 기획사가 소속 가수들을 발굴해 육성하고 방송 활동을 지원하듯이 MCN 또한 포텐셜 있는 신규 크리에이터들을 발굴하고 그들의 활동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그중 제가 재직하고 있는 콜랩 아시아는 미국에서 처음으로 시작된 기업으로서 현재 미국에 본사를 두고 아시아까지 영역을 확장하여서 홍콩, 말레이시아, 필리핀, 한국, 싱가포르, 일본 등 일곱 개 지역에 지사를 두고 운영이 되고 있는 외국계 기업입니다. 저는 그중 한국 지사인 콜랩 코리아에서 근무하고 있고 국내 크리에이터 신규 발굴 및 기존 크리에이터들의 성장 지원, 저작권 관리, 다양한 미디어 업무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담당하는 채널은 혜연 언니 채널, 메인 담당자는 아니지만 <laughs> 저는 정말 <laughs> 학점이 낮았어가지고 학점에 대한 스펙을 제가 말씀드리기엔 너무 부끄럽고, 어, 대학교 초반부터 학교 생활을 진짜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과 학생회부터 그 러브케이까지 좀 다양한 활동을 한 게 아무래도 많은 도움이 되지 않았나 싶고, 어, 아무래도 그 외국계 기업, 기업이다 보니까 토익이나 오픽 고득점 정도는 보유하고 있어서 아, 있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아무래도 이 차 면접이 저희 대표님이랑 지사장님이 보시는 임원 면접이었는데 면접이 다 영어로 진행이 됐었거든요. 그때 좀 막힘없이 얘기를 한 게 좀 그게 좀 포인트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또 유튜브에 대한 그런 애정이랑 지식이 좀 많아가지고 그거를 그 면접에서 제가 다 토, 다 쏟아냈거든요. 그래서 그 점이 아무래도 보시기에 어, 얘 좀 유튜브 좀 잘하네? 어, 옛날 고인물까지 다 알고 있네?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 아무래도 그래서 뽑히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있습니다. 졸업을 앞두고 취업에 대한 고민이 진짜 많았을 적에 경기대학교 바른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제가 뭘 할 수 있을지 찾아보다가 취업 상담 프로그램이 있어서 신청하게 되면서 인재개발처에 대해서 알게 되었어요. 그때 선생님이 저의 취업 길잡이가 되어주셨고 작성한 자기소개서도 이렇게 뽑아서 이렇게 갖다 드렸는데 첨삭도 해주시고 해서 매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이직 준비할 때도 또 선생님께 연락을 드려서 영문 이력서 첨삭도 해주셨고, 그리고 면접 보기 전에 항상 예상 질문들이나 같이 예행 연습을 하면서 진짜 많은 도움이 받아서 진짜 아직도 너무 감사드리고 있어요. 어, 저도 진짜 스펙이 없거든요. 그래서 스펙이 부족할수록 인재개발처를 저는 이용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럴수록 선생님들에게 많은 자문을 구하고 본인만의 길을 만들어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취업 전에 이현우 선생님과의 상담으로 인한 인연으로 인해서 어, 이번 이직 때도 다시 연락을 드려서 도움을 받게 됐고, 그래서 다 이곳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어, 직무가 제가 그때 마케팅 직무였는데, 어, 사실 그렇게 직무가 저한테 맞다고 생각이 잘 안 드는 거예요. 회사 다니는 내내 약간 내 자신을 뭔가 계속 잃어가고 있는 느낌? 뭔가 내가, 나라는 사람이 점점 없어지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렇게 일을 평생 하면서 이 직무로 가면서 살아, 살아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드, 들었는데 그게 너무 약간 가슴이 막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아, 그러면 나는 어떤 길로 가야 될까 생각을 좀 깊게 하다가 어, 미디어 쪽에 관심이 어- 어렸을 때부터 많았고 유튜브도 많이 좋아했기 때문에 어, 이쪽으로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정말 좋아요. 저희 회사 진짜 워라밸 짱이고, 어, 사실 그렇게 특수한 경우가 아닌 이상은 항상 칼퇴가 가능한 회사이고요. 그 저희가 아무래도 어, 외국계 기업이니만큼 조금 많이 개방적이고 사람들이 많이 열려 있어서 저희 대표님도 미국 분이시고 해서 재택근무에 대한 그런 거부감이 많이 없으세요. 그래서 저는 현재 지금 삼 일 출근, 이틀 재택 하고 있습니다. 어, 직급은 있긴 있는데 되게 큼직큼직하게 직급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 뭐 대표님, 그리고 밑에 아시아 지사장님, 그리고 각 팀의 팀장님. 그거 빼고는 다 수평적인 관계라서 아무리 연차가 뭐 오 년 차, 육 년 차든 갓 들어온 신입이든 다 같이 똑같은 매니저로 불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는 어, 누군가를 부를 때 누구누구님 이렇게 불러요. 그래서 뭐 지혜님 뭐 이렇게 부르는데 어, 저희는 또 회사 내에서 영어 이름을 쓰고 있기 때문에 어, 영어 이름을 주로 누구누구님 이렇게 해서 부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저희 회사에는 엔에프피들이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회사 분위기가 진짜 밝아요. 저희 막 자리에 앉아서 틱톡 찍고 있고 <laughs> 옥상 가서 춤추고 막 이래요. 그래서 아이이신 분들은 살짝 힘들지 않을까. 신규 크리에이터를 영입할 때 저희의 기준이 와이피피라고, 와이피피 기준이 조금 넘으면 이제 저희가 어, 이메일을 보내서 저희가 좀 이렇게 recruiting을 하는 편인데, 어, 요즘에는 그래도 저희의 그 기준에 부합하지 않아도 좀 이분의 이런 채널 전체적인 성향을 봤을 때, 아, 뭔가 포텐셜이 있다. 아, 뭔가 이분 클 것 같다. 이런 분들은 저희가 좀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요즘에는 recruiting을 좀 진행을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좀 더 열려 있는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저희 회사에 가장 오래 소속되어 있는 크리에이터이신 유트루님이 저희 one pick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트루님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계의 공무원이라는 별칭을 가지고 계신 만큼 정말 성실하시고 항상 편안하게 대해주셔서 인간적으로도 일적으로도 굉장히 제가 존경하는 분이에요. 어, 이 회사에 입사한 것도 트루님의 영향이 컸다고 말할 수 있을 만큼 트루님이 저의 one pick입니다. 많이 놀고 적당히 공부하고 좋은 추억 많이 쌓는 대학 생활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요즘 취업 스트레스가 많으실 텐데 어, 어떻게든 다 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하면 분명 다 잘 될 거라고 믿습니다. 경기대 화이팅! 화이팅! <laughs>